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지프 체로키 이 점 사 론지튜드 AWD 모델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이천십구 년식, 주행거리는 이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차량의 장점은요, 성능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이 차량의 가격은 영상 이 분 뒤에 공개되니깐요. 꼭 확인 부탁드리고 차량 컨디션 보러 갈게요. 탑쪽 보시면 선루프랑 roof rack 있습니다. 전면 유리 쪽 스톤 칩 보이지 않고요. 본넷 쪽도 살펴보시면 관리 상태 좋습니다. 범퍼 쪽 컨디션도 쭉 살펴보신 후에 다음 측면 휠 컨디션 생활기스 없는 상태고요. 뒤쪽 육 점 팔오로 네, 거의 구십 퍼센트 가까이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사이드미러 컨디션 양호하고요. 도어 쪽 문콕도 보이지 않습니다. 이 열 휠 컨디션 생활기스 없는 상태고요. 뒤쪽 오 점 사칠로 칠십오 퍼센트 정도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후면부 테일 램프 깨짐 없고요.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고요. 내부 공간 살펴보시면 넓게 마련되어 있고 순정 매트 보관 중입니다. 이 열 폴딩 해주시면 차박 가능할 정도의 공간도 보여주고 있네요. 보조석 측면이고요. 이 열 휠 컨디션 생활기스 없는 상태고요. 도어 쪽 문콕 보이지 않습니다. 사이드미러 컨디션 양호하고요. 마지막 보조석 앞쪽 휠 링크 쪽에 생활기스 살짝 있는 부분 확인 부탁드릴게요. 이제 실내 옵션 보러 갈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이만 구천백십팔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핸들 보시면 paddle shift, 음성인식 핸즈프리, 크루즈 컨트롤 있고요. 운전석 보조석 전동 시트 있습니다. 선루프 개방감 좋게 들어가 있고요. 이씨엠 룸미러, 블랙박스, 하이패스 있습니다. 센터 fascia 쪽 내비게이션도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작동 잘 되는 거 확인했습니다. 스타트 버튼 있고요. 오토 스탑 버튼도 들어가 있고 dual auto 에어컨입니다. 주행 모드 전자식 파킹 있고요. 이 열로 이동할게요. 이 열 이동했습니다. 공간 넓게 마련되어 있고요. 바닥에는 매트 깔려 있습니다. 가운데 컵홀더 두 개도 이용 가능하시고요. 시트 컨디션 살펴보시면 네, 가죽 손상 보이지 않고요. 이 열도 선루프 개방감 좋네요. 엔진룸 보러 갈게요. 엔진룸 살펴보시면 깔끔합니다.
네, 쭉 보았을 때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고요. 엔진 소리 일정하네요. 하부 점검 전에 성능 기록부 보고 올게요.
I'm loving your vibe, always have your back. We like all the same tracks, listen all night in the sheets all black. Said I'm falling fast.
하부 점검 시작할게요. 뒷타이어 편마모 없습니다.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고요. 반대쪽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엔진이랑 미션 쪽 볼 텐데요. 언더커버로 못 보여드리는 부분들은 성능 점검 기록과 함께 봐주시고요. 앞타이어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이 차량 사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칠게요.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지프 체로키 이 점 사 론지튜드 에이더블유디 모델 살펴보았습니다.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깐요. 오 일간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매우 좋을 것 같고요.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량 번호 확인 후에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